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아, 우리 고객님 출발지가 혹시 어디셨죠?
강원도 원주입니다.
네, 원주. 오시는데 얼마나 오셨나요?
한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2시간 정도.
네.
저를 처음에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한 달 전에 그 회사 동료 선배 때문에 알게 됐습니다.
아, 네. 우리 고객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를 얼마 보셨죠, 혹시?
저도 한 1년 정도 본 것 같아요.
1년 정도. 1년 정도 페이스북을 보신 거죠? 네, 우리 고객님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일 만들어서 감사해요. 네. 자, 우리 고객님 오늘 상담을 하면서 차량을 원래 보려고 했던 차량이 있었고, 그쵸?
네네. 네.
1.2 디젤이 있었고, 이 차랑 같이 비교를 했어요. 이 차를 선택하셨던 이유가 특별히 있으세요, 혹시?
가격 대비 좀 풍부한 옵션, 차량 컨디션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확실히 2.2 제가 디젤 안 보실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결국에는 올라와 버리셨어요.
네, 그래서 바로 여기로, <laughs> 네.
<laughs> 차는 예산은 저희가 많이 올리거나 그렇진 않았는데 차량 상태라든지, 네, 연식, 주행거리, 그 다음에 옵션들 이런 것들은 솔직히 말해서 욕할 건 전혀 없죠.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하체도 같이 봤잖아요.
네네네.
엔진룸도 자세히 봤고 상태 객관적으로 평가 좀 할 수 있어요?
네. 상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 이제 앞으로도 우리 고객님 이제 증인이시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 늘 지켜봐 주시고, 네, 응원 좀 많이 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진짜와 가짜가 구분이 안 되는 세상이라 우리 고객들이 그걸 또 지켜주셔야 됩니다.
네네. 네네.
자, 영상 이제 제가 받아볼 건데, 네, 항상 늘 행복하시죠, 고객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대로 받을게요.
네. 네.
네. 여기 편하게 계시면, 네, 절대 제가 돌아다녀도 안 나오니까 편하게 계셔도 돼요. 네, 이 차량은요, 올뉴 K7, 네, 차량입니다. 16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이제 10만 주행을 했어요. 근데 주행거리가 무색한 컨디션이고요. 뒷부분에 이제 교환 부위가 있었기 때문에 감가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3.3 노블레스 트림인데도 불구하고 더구나 용도 이력도 없고, 그리고 성능검사 all A를 받은 차량에도 불구하고 전국 최저가입니다. 네, 정말 상태 깨끗하고 너무 좋아요. 휠조차도, 이 휠이 원래 기스가 좀 많이 나는 휠인데 휠조차도 네, 정말 정말 깨끗하고요. 브레이크 라인도 다 교환을 해놨어요, 선수분이. 타이어 상태도 아주 상당히 많이 남아있고요. 신경 쓰실 거 전혀 없고, HI 라이트 안개등도 우리 고객님의 희망사항이었는데 네, 넣어드렸습니다. 원래 오실 때 이제 제가 골라드리려고 고객님이 상했던 차량들은 원래 없었거든요, 같이. 근데 우리 고객님이 넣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laughs> 자, 실내도 마찬가지예요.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기 때문에 뒷자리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 커튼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딱히 제가 뭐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영상에서도 바로 확인이 될 거예요. 너무 깨끗합니다. 맞춤 매트까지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오토 미러, 그다음에 전동 시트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동 틸트 핸들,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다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 10만 2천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스마트 키, 그 다음에 이런 버튼들도 정말 뭐 사용감 자체가 느껴지질 않아요. 영상 자세히 비춰봐도 그럴 거예요. 버튼이 정말 다 깨끗하고요. 실내 담배 냄새 하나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대차를 해드렸는데 타시던 YF가 담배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laughs> 제가 저걸 어떻게 냄새를 없애야 되나 지금 또 고민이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이제 담배는 이 차는 태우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리고 지금 전동 여기 지금 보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양쪽 열선 통풍 시트, 오토 홀드, 전 후방 센서, 열선 핸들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차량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하이 글로시 부분도 원래 기스가 좀 잘 나잖아요. 네, 보이시죠? 영상에 그대로 보일 겁니다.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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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딱히 여기 신차 비닐도 여기저기 곳곳에 제거가 안 된 부분들이 많아요. 여기도 보이시죠? 네. 그리고 외관 상태, 하체 상태야 엔진 마운트나 이런 볼트 체결 부위들, 이런 볼트들은 다 쇠기 때문에 겉부식이 슬기 마련인데 겉부식조차도 없어요. 정말 정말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네, 작동 오작동 일으키는 거 하나도 없고요. 이제 보내드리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 고객님 강원도에서 이 먼 길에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 소개시켜준, 네, 고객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 이제 이전 차들을 조금 속고 사셨더라고요. 너무 비싸게. 근데 다음부터 속지 마시고, 예, 멀리 멀더라도 이렇게 와주십시오. 이상 영상 마칠 거고요. 예, 우리 고객님 오래오래 행복하시고 에마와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십시오. 지금 많이 배가 고프신데 빨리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늘 바른 자세로 정도만 먹겠습니다. 많이 왔습니다. 고맙습니다.